안녕하세요. 천불암 태극도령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지금 이제 봄비가 아주 부슬부슬 내리고 있는 이제 점심때 막 지난 오후 시간입니다. 이렇게 이제 제 뒤에는 여러분들 보이시겠지만 이제 봄꽃이 눈으로 보이고 있는 그런 계절입니다. 봄이 온 것이 눈으로 이제 느껴지는 그런 계절이고, 이제 겨울 생각하면 아주 따뜻한 좋은 날씨이기 때문에 오늘은 또 제가 이렇게 이제 자연이 뒤쪽으로 배경이 잡히게 이렇게 이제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항상 태극도령, 천불암 태극도령의 영상, 제가 일방적으로 전해드리는 영상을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는 여러분 모두 감사드립니다. 뒤에 보이는 이렇게 꽃처럼 여러분들 가정에도 화사하게 봄꽃 같은 그런 행복한 일들만 생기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어느 분께서 또 저에게 질문 겸 이제 제보를 해 오신 그런 이야기 때문에 그 주제를 가지고 이렇게 이야기를 할 건데요. 이번 주제는 어떤 이야기냐면은 어떤 무속인이 촛불 기도 발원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제시한 비용이 너는 1년 동안 기도 발원을 해야 된다 하면서 365만 원, 그러니까 1년은 365일이죠. 1년은 365일인데 365만 원의 촛값을 일단은 좀 불렀나 봐요. 물론 뭐 365일 동안 365만 원 내고 촛불 기도 발원을 해서 뭐 소원 성취가 이루어지고 또 이제 본인들이 만족하는 일들이 생기면 뭐 300이든 400이든 500이든 뭐 그 무속인 선생님한테 뭐 보시한다는 생각으로 믿고 그렇게 이제 촛값, 기도값을 지불을 하겠지만, 유튜브 이제 방송 보고 뭐 좀 아는 소리 좀 하고 유명한 척 하길래 가봤더니 그런 이야기를 하더랍니다. 1년 동안 초기도 발원을 하는데 365만 원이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 손님은 이제 그 비용이 비싼 건지 싼 건지 모르죠. 원래 이렇게 하는 건가? 뭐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겠죠. 원래 이렇게 촛불 기도는 이렇게 이 정도 비용이 들어가나? 뭐 하겠지. 경험이 없으니까 이것이 비싼 건지 싼 건지 이 경험이 없으면 모른단 말이에요. 뭐든지 이 경험을 한 사람은 어느 정도의 기준치는 알게 되거든요. 근데 일단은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면은 1년 초값 365만 원이면은 너무 비싼 거죠. 비싼 거. 그러나 이제 어느 사람한테는 뭐 비싸게 부담이 안 되고 이 돈을 지불을 하고 이 무속인한테 기도 발원을 맡기고 싶다, 그런 마음이 들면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러나 지금 저한테 제보를 하고 이렇게 이것이 적당한 비용이냐라고 물어본 사람은 살짝 의구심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 비용이 초기도 발원 비용이 비싼 건지 <laughs> 싼 건지 이제 의구심이 들어가니까 저한테 이제 질문을 한 건데, 저는 뭐 아무튼 뭐 30년 넘게 뭐 이런저런 뭐 나름대로 경험을 한 사람이니까 어느 정도 과하다, 과하지 않다, 그리고 이치에 맞다, 현실성이 있다 없다, 그 정도는 정확하게 알 수 있는 뭐 상황은 되는 거죠. 제 입장에서 볼 때, 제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이것 또한 이제 저하고 또 다른 견해를 가지신 무속인 분들도 있겠지만, 아무튼 365만 원 1년 동안 초기도 발원을 하라고 하면서 이 금액을 제시를 한 것은 좀 욕심을 냈다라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 비용을 이야기한 그 무속인은 그 신당이라고 하죠. 신당. 신당이 지금 여기 천불암처럼 뒤에 이제 자연 속에 있거나 산이거나 기도 도량이거나 기도터를 같이 이렇게 있으면서 그렇게 이제 무속 일을 하는 보살님이라면, 제자님이라면 상관은 없죠. 왜냐하면 밖에다가 촛불을 밝혀놓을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놓을 수가 있을 것이니까.